네, 비야디의 아토쓰리는 뛰어난 가성비를 갖춘 대표적인 수입 전기 차량인데요. 오늘 아토쓰리 장기렌트의 실제 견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비야디의 아토쓰리와 기아차의 이브이쓰리는 전기 모터가 탑재가 된 소형급 에스유브이 모델로서 자주 비교가 되는 모델인데요. 네, 참고로 아토쓰리 및 이브이쓰리 모두 오십만 원 전후의 대여료부터 이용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으며, 아무래도 가격 대비 옵션 효율에 있어서는 아토쓰리 쪽이 보다 우위에 있는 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아토쓰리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 대비 차체의 크기가 매우 넓은 편이라는 점인데요. 예, 아무래도 이브이쓰리의 경우 전형적인 소형급 차량의 차체 크기를 보유한 반면 아토쓰리의 경우에는 사실상 준중형 에스유브이와 크게 다를 바 없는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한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비야디 아토쓰리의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약 삼백이십일 킬로미터 내외로서 비교적 짧은 편에 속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이브이쓰리 롱 레인지 모델은 최대 오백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긴 거리를 주행할 수 있는 만큼 장거리 주행이 많은 분들이라면 아토쓰리보다는 이브이쓰리 롱 레인지 쪽이 보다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비야디의 전기차 아토쓰리는 입항된 물량을 컨택하여서 계약을 진행하는 방식인 만큼 차량 컨택 후 한 달 이내에 빠른 출고 또한 가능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내외장 컬러에 따른 입항 물량의 수량 역시도 다소 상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선택이 집중되는 컬러의 경우에는 가급적 빠르게 컨택을 할 수 있도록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비야디의 아토쓰리를 장기 렌트로 이용하는 경우에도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혜택은 동일하게 제공받을 수가 있는데요. 참고로 전기차 보조금 혜택은 대여료에 할인을 하는 형태로 제공이 된다고 할 수 있겠으며, 보조금과 관련한 복잡한 행정 절차들은 렌탈사가 모두 대행을 하게 된다는 점도 미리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비야디의 전기 차량들은 아토쓰리를 시작으로 하여서 총 네 가지의 라인업이 국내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예, 더불어서 전국 각지에 서비스 센터를 확충함으로써 예, 충분한 사후 조치 역시도 가능해진다고 하는데요. 네, 이로써 비야디의 전기 차량들은 선택의 다양성을 제공하는 브랜드로서도 충분한 역할을 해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나 부담 없이 무시합니다. 최일호 팀장이었습니다.